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게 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 밟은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셨고, 주님께서 함께해 주셨고, 주님께서 뒤에서 밀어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은혜가 아니면, 주님 도우심 아니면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없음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혜의 해를 선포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형통하고 잘 된 것처럼 내년에도 은혜의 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했었는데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우리가 바라는 복은 다르지 않았나. 하나님이 주시려는 은혜와 내가 구하는 은혜는 다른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바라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려는 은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바라야 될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절망과 낭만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종 메시아에 관한 말씀입니다. 지난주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사야서는 1장부터 66장까지 마치 구약의 39권, 신약의 27권, 총 성경 66권의 내용처럼 유대의 죄와 그로 인한 심판과 책망의 말씀이 앞부분에 나와 있고, 40장부터 마지막까지는 유다의 회복과 구원에 대한 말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중 오늘 이 말씀은 특별히 마음이 상한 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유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행한 놀라운 소식들이, 그 소문들이 들려집니다. 그래서 이 소문을 듣고 세례 요한이 자기는 비록 자유하지 못하지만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묻습니다. 예수님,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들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오실 그이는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이 성경에 예언하여 있는 메시아, 구원자 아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오실 그이다, 내가 메시아다 라고 말씀하신 대신 오늘의 말씀을 살짝 인용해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한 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목사님, 저는 멀쩡해서 잘 보고 건강한데요. 이 말씀이 별로 은혜가 안 되는데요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 말씀을 들으면 안 되고, 이 말씀이 꼭 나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우리가 아멘으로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언되어진 말씀처럼 갇힌 자, 포로된 자가 자유하게 된 것처럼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고 병든 자가 건강하게 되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아름다운 소식이 전파된다 하시는 오늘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시면서 곧 내가 메시아다 하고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찾아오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름이 사실 중요한 것은 아니고 그 앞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이 영이 임하신 것에 대한 표식으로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기름을 붓다라는 히브리어 마사흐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메시아가 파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라는 단어 자체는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 받은 사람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이것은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구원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비둘기처럼 그 위에 임하셨고, 그 직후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에 가서 40일간 금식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처럼 주의 영이 임하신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을 이사야서에서도 증거하고 있고 마태복음에서도 똑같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여 년 전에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확증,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무엇을 하는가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 복된 소식을 전하여 주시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된 소식을 사모하는 자들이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1절 하반절부터 4절까지는 소명을 받은 메시아가 마음이 상한 자를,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은 마음이 가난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와 같이 어렵고 힘든 사람을 찾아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이것이 만약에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어느 조건 이상의 사람만 찾아주신다라고 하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메시아를 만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지위가 있어야 되고, 메시아를 만나려고 하면 어느 정도 부유함을 가져야 하고, 메시아를 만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인물이 받쳐줘야 된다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함부로 만날 수 있습니까? 누군가를 만나려고 하면 신청을 하고 거절당할 수도 있고 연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보다 훨씬 높은 존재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높은 자들을 찾아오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마음이 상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오셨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같이 낮은 자를 찾으러 오시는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에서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 교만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사람에게 보이려고 외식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긴 옷자락을 끌고 다니면서 거리든 어디든 당당하게 서서 크게 기도하고 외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그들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6장에서는 그들에 비교하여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는가 이야기하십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선행을 베푸는 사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상을 베푸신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그들처럼 거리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상 주신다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금식할 때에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고 불쌍해 보이는 모습으로 금식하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금식할 때에 사람들은 알지 못하도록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한 마음으로 금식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의 기준으로는 높은 사람이나 권력 있는 사람이나 부유한 사람은 아닐지라도 예수님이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이 만나 주시는 사람이 됨을 인하여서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가난한 사람들, 마음이 상한 자를, 자유하지 못하고 눌린 자들을 찾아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은혜의 해는 가난한 자들을 위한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난한 자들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만 복음을 전하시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삭개오는 제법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삭개오라도 예수님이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그의 집에 유하였습니다. 또 예수님을 따른 사람 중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주님이 죽으셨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미리 예비했던 그 무덤 빈 곳을 대신 예수님께 드리고 섬겼습니다. 그 사람은 공회원이었고 또 높은 지위에 있었고 그만큼 부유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여자 제자들의 명단이 나오는데 그 중에 헤롯 왕의 청지기인 구사의 아내 되는 요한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찾아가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찾아간 가난한 사람들은 어떤 가난한 사람들일까요? 마태복음 8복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는 가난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목사님, 왜 <laughs> 가난하라고 하세요? 부자 되라고 하고 형통하라고 하고 잘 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런 형통이 아닌, 그런 가난이 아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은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것을 뜻합니다. 마른 땅이 비가 내리기를 바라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사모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배부릅니다. 다른 사람들은 풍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별로 필요로 하지도 않고 별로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모든 것이 풍부하게 있을지라도, 넘치도록 있을지라도 주님, 이것으로 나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주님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나 만나주시고 나와 함께해 주시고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런 사람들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얼마든지 풍요롭고 부유하고 건강하고 강건해도 심령이 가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가난해도 심령이 가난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의 방편으로, 사람의 방편으로 어떻게든 일어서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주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고 힘을 내고 일어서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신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가난한 마음으로 그 기쁜 소식을 듣기 위하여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높아지기보다는 낮아지기를, 부유하기보다는 가난해지기를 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부유하지 못해도 감사할 수 있고 낮아지더라도 불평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 이것이 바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은혜의 해는 영적인 문제와 영혼 구원에 대한 선포입니다. 본문 1절 후반부를 보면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가지 사역으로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상한 심령을 고쳐주시는 일입니다. 상한 심령은 마음의 고통이 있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특히 영적으로 죄의 문제로 인하여서 심적인 고통을 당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사망에부터 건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한 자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이다 라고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둘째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싸움과 전쟁에서 져서 포로로 갇혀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죄에 사로잡혀 종노릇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처음에는 부지 중에 죄를 짓고 잘못을 합니다. 그런데 죄가 점점 점점 커지면 전에는 내가 죄를 짓는데 나중엔 죄가 나를 주장합니다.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면 죄의 포로로 잡혀있는, 죄의 종으로 나 스스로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자유하게 해주십니다. 이것이 주님이 하시는 일이십니다. 셋째로 갇힌 자를 놓이게 하러 오셨습니다. 사람의 죄의 종노릇 오래 하게 되면 사망의 어두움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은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거라고, 나 같은 사람은 전혀 갱생의 여지가 없다라고 스스로 못 받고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어두움 가운데 스스로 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을 놓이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희망과 소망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이신 주님께서 오시는 사역이라고 성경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육체적인 문제, 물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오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로 많은 사람을 먹이시기도 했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그래서 몸이 불편해서 구걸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없는 그 사람을 건강하게 살게 해주시기도 했습니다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들의 배만 불리고 그들의 몸만 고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먹이시고 고치심으로 그들의 심령까지 강건하게 하시려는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5,000명을 먹이실 때 이분이 메시아인가 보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아, 성경에 예언한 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인구나 라고 생각하였다가 정치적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고자 죄를 구원해 주고자 십자가를 질 때에 이게 아닌데, 우리가 생각한 메시아는 옛날 다윗 임금처럼 우리를 정치적으로 자유하게 하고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려는 그런 왕이었는데 하고 예수님께로부터 돌아섭니다. 배반하여 십자가에 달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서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고 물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필요를 들어주지 않는 예수님을 배반하여 버렸습니다. 그럼 이러한 오해와 착각이 오늘날 이 땅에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을 섬길 때에 자신의 영적인 문제보다는 육체적인 문제만 해결함을 받으려고, 당장의 경제적인 어려움만 좀 피해가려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영혼에 관한 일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물질적인 축복을 기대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원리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육체적인 문제와 물질적인 문제가 풀려야 영적인 문제가 풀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가 풀리고 영적으로 자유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물질적인 축복도 따라오는 것이고 관계의 회복도 있는 것이고 나머지 소망들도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적인 원리를 깨달아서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아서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놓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서 나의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나로 억압받고 자유하지 못하는 것을 자유하게 하실 줄 믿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고 그 기름은 주의 영이 임한 것을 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메시아와 같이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은 우리 또한 예수님과 같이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가난한 자들에게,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갇히고 포로된 자에게 치유와 회복과 자유와 놓임의 소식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은혜 축복의 말씀 해주셔야지 왜 힘들게 복음의 증인되라고 말씀하십니까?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주님은 결코 공짜가 없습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주실 상급 약속하신 것이 마가복음 16장 15절, 17절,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년에 어려운 일 만나더라도 힘든 일 만나더라도 이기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숲으로 가서 뱀을 잡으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일부러 독을 마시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주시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뱀과 같이 악한 무리가 공격하고 독과 같이 해로운 것이 우리에게 올지라도 우리가 주님께서 하신 것처럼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이 은혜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면 이러한 악한 것과 해로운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이기게 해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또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나타나도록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복음을 위하여서 아픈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위하여서 어려운 일 마다하지 않으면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해로 우리에게 갚아주시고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줄 믿으심으로 새해를 맞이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름 부음 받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포로된 자와 갇힌 자에게 자유와 놓임을 선포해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치유와 회복과 자유와 놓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큰 사랑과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이제 성령님이 임하셔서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약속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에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좋은 일만 가득한 것이 아니라 때로는 뱀의 공격과 독을 마시는 것 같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키심으로 아무 해도 받지 아니하고 마침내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참빛이 되신다.